자, 지금부터 딥사이클 이야기예요. 저 집중해 보세요. 자, 딥사이클 있는 분들도 있고 없는 분들도 있고 사실 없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기도 해요. 이 딥사이클을 어떤 분들이 만들었냐 봤더니 야, 이 이름이 참 어렵네요. 얀 프레드릭 폴치스키. 왠지 뭐 폴란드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러시아 사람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분이 이 딥사이클을 만들어낸 창안자인데요. 이분이 통합의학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예, 의료인입니다. 이 사람이 뉴노니나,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뉴노니나. <laughs> 우리가 정말 많이 사랑하고 있는 골드 사이클의 창안자에 있는 뉴노니나 박사의 골드 사이클을 기반으로, 그걸 기본으로 이 딥사이클을 창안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딥사이클을 얘기할 때 골드 사이클의 상위 버전이에요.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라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딥사이클. 어, 이 이제 회사가 주신 자료들을 제가 기본으로 알려드리거든요. 이 회사가 주신 자료에 딥사이클 소개 이 피피티가 있었어요. 아, 좀 어렵지만 한번 읽어볼게요. 자연과 우주의 만물은 순환을 이루며 발전하고 <laughs> 막 움직이며 작동합니다. 이러한 순환은 대부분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막 이렇게 사실은 어, 읽어도 읽어도 잘 모르겠는, 하지만 이 자연이 늘 순환하고 있고 해가 뜨고 지고 이런 우주의 순환과 지구의 순환과 또 우리 신체들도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의 조화를 이뤘을 때 건강을 찾을 수 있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아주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발견하셨을까요? 가장 자주 나오는 단어. 예, 자주 나오는 단어. 뭐가 자꾸 보입니까? 예, 바로 순환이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죠. 맞아요. 우리 정유진 대표님 정말 똑똑하세요. 순환. 자, 순환이라는 단어가 이 딥사이클에 어떻게 보면은 키워드입니다. 딥사이클, 사이클이 뭡니까? 순환이라는 뜻이고요. 딥은 뭡니까? 깊이, 더 많은 것들을 아주 강력하게 연결해서 순환을 시키는 게 딥사이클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제가 단톡방에 아, 이 골드 이번에 패키지 안내해 드리면서 아, 딥사이클은 다이어트의 최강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핵심 프로그램을 안내해 드렸어요. 하나는 초강력 디톡스 전체 세정, 또 하나는 지방대사 소화 효소의 전체 소화라고 표현을 해드렸는데 잠깐 한번 저랑 읽어볼까요? 전체 세정은 어떤 의미에서 전체 세정이 다이어트의 최강 주파수냐? 신장, 폐, 림프 순환계의 디톡스. 지금 방, 방금 딥, 이 사이클이 어떤 의미라고요? 순환에, 순환에 아주 적합한 프로그램인데 신장과 폐와 림프의 순환계의 디톡스를 해주는, 특히 해독, 독소 제거의 기능을 하는데 우리 다이어트 할 때 체중을 좀 줄일 때 해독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 너무 많이 알고 계신데 그 해독 프로그램을 아주 아주 강추하는 게 지금 어, 딥사이클의 전체 세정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또 하나 전체 소화는 뭐냐? 우리 지방대사를 할 때 소화 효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자연스럽게 어, 소화를 이루게 만드는 소화 효소가 중요한데 거기 소화기관의 전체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위, 장, 췌장, 담낭, 우리 지방대사를 하는 거에 해당되는 기관들이죠. 여기에 효, 효소, 소화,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들을 아주 원활하게 분비시켜줘서 다이어트 할 때 빠르게 소화되고 전체 대사율을 끌어올리는데 아주 탁월하게 역할을 하는 게 이 전체 소화이다. 어, 말씀만 들어도 왠지 어, 다이어트 이 두 가지는 정말 <laughs> 잡아놓고 돌려야겠는데 이런 생각 하시죠? 네, 맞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아주 강력한 다이어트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묶어서 전체 세정과 소화효소 나, 어, 발생시키는 전체 소화를 정말 잘 사용했으면 하셔서 먼저 소개를 드렸고요. 잠깐만 이제 키워드만 말씀드리면 전체 소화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소화를 어, 이렇게 가, 기능을 올려주는데 요게 이제 기존에 회사에서도 한 번 더 전해주셨던 자료에서 찾아냈는데요. 전체 소화를 할 때 이 무선 코일을 사용하실 수 있지만 유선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죠. 그때 앞쪽에 경혈점 에스티 사십이에 부착해라 이렇게 써 있어요. 도대체 에스티 사십이는 뭡니까? 라고 찾아봤더니요. 충양혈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발등에 두 번째 발가락, 어, 고선의 한 중간쯤, 중간쯤 붙이시면 돼요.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요게 충양혈이라고 하는 경혈점인데 여기다가 붙이면 조금 효과적입니다. 요런 자료가 있었어서 제가 참고 삼아 기억하시라고 안내해 드립니다. 네, 어머나, 예, 요런 자료가 있었어요. 또 하나 전체 세정, 전체 세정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디톡스를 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요. 중간에 이 프로그램을 계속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 골드 사이클에서는 순수를 먼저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이 딥사이클의 전체 세정은 어떤 의미인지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가 어, 대사를 막 하다 보면은 이 노폐물이 이제 배출되면서 뭔가 작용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중간중간 작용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노폐물들, 에너지가 방출되고 있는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불순물들을 중간중간 막 씻어내는, 그래서 몸 밖으로 빠르게 배출을 했는데 이 전체 세정이 굉장히 역할을 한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깔끔한 음식점 가면은 그 도마를 뭔가 이렇게 음식을 썰고 나서 계속해서 도마를 씻어내잖아요. 왜? 그 잡내가 다음 음식에 어, 이렇게 연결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이런 뭐 어, 제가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전체 세정은 중간중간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한 번씩 씻어내는 그런 기능의 또 역할을 강하게 한다. 요 기능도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의 아, 딥사이클의 짝꿍은 순수 에너지와 에너지 작업입니다. 자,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은 순수 에너지 프로그램은 정서의 균형, 영적 균형, 웰빙 지원. 자, 뭡니까? 순수 에너지는 뭔가, 아, 이렇게 감정적인, 무의식적인 균형을 이루게 하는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에너지 작업은 뭐라고 써 있습니까? 순수 에너지가 끝나면 보다 집중적이고 강력한 변화에 에너지를 넣어주는, 뭔가 신체적인 에너지를 아주 극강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짝꿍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딥사이클 제가 표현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무의식의 클렌징의 역할을 많이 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딥사이클은요, 정서에 또 영혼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순수 에너지는 이 정서적인 에너지, 퓨어한 에너지를 넣어주는 거, 에너지 작업은 신체적인 에너지를 넣어주는 거예요. 둘이 짝꿍이다. 근데 에너지 작업이 굉장히 시간이 길죠? 잠깐만 히어를 보면 순수 에너지 지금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정서적 영적 균형을 이루게 하는 순수 에너지를 넣어주고요. 정서적 에너지를 좀 가득 이 자신감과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 가슴에 어, 맺혀있는 정서적인 자신감들을 키워준다고 하면, 두 번째 에너지 작업은요. 어, 정말 장장 네 시간 동안 작업을 해드릴 수 있어요. 신체적인 에너지 충전을 해드리는데 중요한 건 이게 굉장히 강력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아침에 사용하기를 권장합니다. 저녁보다는. 왜 저녁에 너무 극강의 에너지를 넣어주면 신체적으로 조금 숙면에 조금 영향을 주실 수 있죠. 그래서 네 시간 동안에 아주 긴 시간 동안 에너지를 충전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오전에 사용하시고요. 또 하나, 내가 이 에너지 충전에 좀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너무 예민하시다거나 아니면은 아직 신체적인 기능이 거기까지 감당이 안 되는 분들은 스트레스 반응들 있죠? 좀 졸리다던가 나른하다던가 이러면 조금 나중에 사용하신다는 거, 요것만 기억해 두시고 쓰시면 좋아요. 실제로 에너지가 작업하시고 그때 김장하신다는 분이 막 몇백 포기 하시는데 예전이면 막, 막 녹초가 됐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후기들도 있었거든요. 에너지 작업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의 짝꿍은 신장입니다. 아, 딥사이클인데 왜 신장이 남녀를 나눠줘서 이렇게 들어가 있을까? 제가 딥사이클이 순환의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아, 신장의 역할이 뭐냐 제가 찾아봤더니 신장의 기능은 체내 노폐물을 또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이게 안 되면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요. 그렇죠? 그리고 소변에 그냥 그 질이 떨어지면서, 그렇죠? 몸 안에 독소들이 배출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부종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이 다이어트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피부의 소양감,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지 않는, 왜냐면 독소가 배출이 안 되니까 가렵거나 유난히 트러블이 심해지는 것도 신장의 기능들이 저하됐기 때문인데요. 이런 역할 때문에 신장 기능을 좋아지게 하는 여성의 신장, 남성의 신장 프로그램들이 따로 딥사이클에 들어가 있습니다. 계속 기억해 두세요. 순환, 노폐물 배출에 아주 탁월한 기능이 딥사이클이구나. 자, 이어서요.
자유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계속 딥사이클 순환입니다. 딥사이클은 정서적인 영적인 균형과 에너지를 순수하게 에너지를 넣어주는 아주 그 심오한 그런 아, 프로그램이요. 얘기를 하는데요. 이 자유 흐름은요, 똑같이 또 순환의 에너지를 지원합니다. 아, 소위 얘기하는 전체적인 액체로 된 모든 물질들을 돌려주는, 우리 몸에 액체가 뭐가 있습니까? 대부분 칠십 퍼센트는 액체죠. 물로 되어 있잖아요. 뭐 혈액도 액체고요. 또 림프액도 액체고요. 또 척수액이라고 하는 이 척추를 따라 흐르는 액도 액체입니다. 이 액체들이 제대로 흐름을 흘러고, 흘러내리지 않으면 신경의 흐름도 저하가 되고요. 또 우리, 어, 독소도 배출이 안 되고요. 또 근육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정서적인 부분들도 불안정한 현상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 몸 안의 액체의 이 조직들이 얼마나 잘 흐르느냐 이게 중요한데 이 전체적인 액체의 흐름을 모두 조화롭게 해주는 게 자유 흐름이에요. 가끔 이 무지개 어플에서 찾는데 뭐 바이오 에너제틱, 예, 하모니의 자유 흐름 이렇게 나타날 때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지금 순화돼서 순환이라고 써 있는데 딥사이클은 자유 흐름이란 단어로 여전히 있기 때문에 이게 순환이라고 기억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좀 빠르게 합니다. 뒤에 중요한 강의가 있어서. 삶의 숨결, 우리 정미선 스폰서님 한동안 조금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 계셔서 제가 삶의 숨결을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여기 한번 읽어보면 나약한 감정, 슬픈 김, 기분이 들 때 가슴을 포함한 주변 장기들에 관련된 에너지를 도움을 준다. 이거는 감정적인 것과 신체적인 것 두 가지 모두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딥사이클은 정서와 신체적인 모든 것들을 강하게 디톡스 순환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삶의 숨결, 그리고 또 하나 짝꿍은 순수한 평온입니다. 요거는요, 내면의 평화, 감정적인 균형들, 영적 균형들을 일으켜서 신체적인과 감정적인 균형을 한번 삶의 숨결로 잡으시고 이어서 순수한 평온으로 마무리를 하신다고 하면 정서적인 약간 스트레스성이나 신체적으로 에너지가 떨어져서 감정도 떨어졌을 때, 그래서 기력이 없을 때 이 두 가지가 모두 도움을 많이 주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짝꿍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삶의 숨결에 대한, 어, 본사 이 자료를 좀 살펴보니까요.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심신의 에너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기력이 없고 심신의 에너지가 주인공일 때, 체력이 떨어져서 마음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요. 사실은 삶의 숨결은 마음이 좀 떨어져서 전체적인 체력의 기력이 떨어졌을 때 조금 더, 조금 더, 예, 적합한 프로그램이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수한 평화 말씀드린 것처럼 정서적인 감정의 평온함까지 이어줘서의 두 가지 짝꿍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갱신입니다. 갱신. 어, 우리 몸에 이제 뭔가 타격을 입어서 다쳤어요. 그래서 어디 뭐 입원했거나 어딜 째가지고 꿰맸거나 뭐 장기를 적출했거나 등등의 심각한 수술부터 가벼운 시술까지 우리의 신체가 다치게 되면 이 부분이 회복이 돼야 되잖아요. 자, 이 상처가 났을 때 우리 보통 스카라고 해서 이렇게 빨갛게 착색이 되기도 하고 거기가 볼록 올라와서 피부가 손상돼 있을 때가 있는데 그것이 어린이들은 금방 사라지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그 피부가 재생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재생이 왜 안 되냐? 다시 얘기 드리지만 독소 배출, 이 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음, 세포가 재생이 조금 굉장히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걸 겪게 되거든요. 자, 갱신은 이 딥사이클이 엄청나게 강력한 순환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부상이나 수술 후에 굉장히 세포를 빠르게 재생시키는데 이 갱신이 역할을 합니다. 갱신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셨다가 순환에 관련된 특히 세포가 재생이 빨리 돼서 상처가 빨리 아물어야 할 때, 예, 수, 수술한 부위가 빨리 회복돼서 활기찬 어떤 이, 이 신체적 기능이 올라와야 할 때 갱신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갱신. 자, 불균형이 일시적으로 현상이 일어났지만 빠르게 회복된다. 이런 느낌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근원 복귀가 있어요. 근원 복귀. 자, 말을 딱 어렵지만 들어보면 뭔가 본이 이렇게 원래로 돌아간다. 이렇게 보고요. 읽어보면 활력이 가라앉고 에너지 회복 과정이 된다. 자, 요거 무슨 느낌입니까? 막 에너지 팍팍 넣어주고 에너지 작업해서 막 신체적 에너지 넣어주고요. 또 삶의 숨결 같은 걸로 거-, 정서적인 부분들, 신장 같은 걸로 뭔가 몸 안에 있는 뭐 이런 것들이 순환이 잘 이루어진 몸이 이제 다시 제로 베이스, 리셋되는 그런 과정에 쓰는구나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뭔가 진행했다면 마지막 단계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 하나 이제 힌트만 드릴게요. 제가 이제 스포츠 의학을 전공해서 병원에서 사람들 이제 치료운동사로 일했지 않습니까? 자, 사람들이요, 수술 받고요, 물리치료를 받아서 어느 정도 조직을 재생해서 저한테 와요. 그럼 제가 그분들한테 어떤 운동을 먼저 시키냐면은 정상이 돼 있는 몸 조직을 갖고 갑자기 막 백 미터 달리기나 엄청나게 막 액티비티한 운동을 시킬 수 없어서 기본으로 돌아가는, 근원으로 돌아가는 동작을 먼저 시킵니다. 그게 뭡니까? 걷기부터 시켜요. 걷기가 제대로 돼야지 달리기도 가능하고요. 달리기가 제대로 돼야지 구기 운동이든 뭔가 활을 쏘든 그런 이 차적인 삼 차적인 기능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아까 전에 뭔가 액체도 돌리고 정서적인 거 돌아오고 에너지도 쏴주고, 그쵸? 이런 것들을 모두 뭔가 필요한 것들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근원으로 돌아가다 누르시면 아, 내 몸이 제로로 리셋됐는데 옛날에 내 몸 상태로 리셋된 게 아니고 완전히 업그레이드된 딥사이클을 통해서 완전히 업그레이드된 내 생체의 상태로 리셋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새로 인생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근원에 돌아가다는 마지막 단계에 사용하시면 좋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